어, 비상연락처도 공일공.
안녕하세요, 지니워커입니다. 직장을 다니다 보면 사람 때문에 질릴 때가 많죠. 오늘 저와 갈 곳은 사람과 떨어져 온전히 쉴 수 있는 삽시도입니다. 저희는 세 명이 서울에서 대천항까지 총 두 시간 반 정도 걸려 차를 타고 왔고, 차는 대천항에 주차하고 몸만 세 시 삼십 분 배를 탔는데요. 제가 여러분 두 명이 올 경우 배 요금을 계산해드리면 몸만 타면 성인 두 명, 주말 할증, 왕복 가격을 더해 오만 원 정도 예상하고요. 차를 갖고 배 타시면 아까 계산한 사람 비용에 차량 왕복 수송 비용을 더해 십만 원 예상하시면 됩니다. 펜션 사장님께서 트럭으로 미리 픽업 나오셨는데요. Let's go 할까요?
파, 파네, 파네.
오!
오, 이렇게 보셨구나. 든든하네. 아, 이제 이렇게 잡아주니까 내 남자친구야. 든든해. 여기 바다타운. 어, 너무 좋은데? 우와, 우와, 하늘 봐. 좋아졌어. 와, 너무 밝아졌어. 우와.
신기하죠? 놀이터도 크게 있고 마당도 있고 가족들이랑 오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시월 초 성수기 가격에 묵었는데요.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고요. 정도 많으신 분입니다. 바지락을 라면에 넣어 먹으라고 주셨어요. 아, 또 제멋대로 해석했네요. 바지락을 바지락 국물을 만들어 먹으라고 주셨어요.
안녕.
또 이 펜션의 장점은 바로 앞이 바다라는 것이죠. 시설은 호텔처럼 세련되진 않았지만 깔끔하고 최신 티비, 에어컨, 취사시설 완비되어 있습니다. 물론 광고는 아니에요. 광고야 들어와. 사람에 치여 먼 곳에 놀러왔을 때 조용히 할 수 있는 최고의 놀이는 낚시라고 하는데요. 여행 리더 빼고 나머지 두 명은 낚시가 처음입니다.
우와, 이렇게 넣어야 돼? 왜 지렁이가
아, 얘 아파가지고 날 세운 거지 지금.
좀 해줘야겠다.
<laughs>
<laughs> 이거.
야, 이거 용감, 이건 진짜 용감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지렁이가 내가 생각한 그 흙 지렁이가 아니었어.
아까 맨들맨들 그게 아니지.
예, 난 그건 줄 알고. 그리고 이렇게까지 넣어야 되는지 몰랐어.
얘 더 빡센데 이거 약간?
우와.
와, 용감하다.
우와.
오. 만약 여기 여성을 데리고 와 점수를 따고 싶은 분이라면 낚시를 배우는 거 정말 추천합니다. 멋있어요. 뭔가 가르쳐주는 모습.
어, 이거를 잡고 당기면 어, 멸치다.
잡혔어?
삼치 잡아줄게.
뭐지? 멸치를 봤다고?
아니, 멸.
멸치를 봤는데 삼치를 잡아준대요. 야, 이거 바늘도 사라져버렸어.
이제 좀 껴봐. 지렁이 낄 때 됐잖아 이제.
형이 달아줘요.
아, 나 지렁이 진짜 나는 마음이 약해.
형이잖아. 형이잖아.
지렁이도 나 동생으로 생각하는 애야.
형 해줘요. 빨리 내가 찍어줄게. 내가 들고
<laughs> 아니야. 살려.
나 이번에 안에 반전할 거야.
해줘요, 형. 아, 한 번만. 형이 하면 난 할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마. 아, 그게 약간 멸치 페이크구나. 반짝반짝 해가지고.
이거야, 이거?
하나에 이천 원 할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한 천오백 원짜리 열 개 모이면 삼치를 직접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제 해 질 것 같은데? 아, 이게 스탠딩으로 먹으니까 맛있네. 더.
차랑 사람 두 명, 어, 차 배값이 왕복으로 십만 원 정도 듭니다.
십만 원. 그럼 또 기름값 톨비
아.
응.
들고, 그 다음에 또 숙소비, 그 다음 식비 들고.
숙소비 이십에서 삼십 정도 들고.
아, 예산 칠십 잡아야겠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렇네요. 그럼 그 정도는 돼야겠네.
어.
오십은 잡아야 최, 최소.
미니멈. 오, 여기 도입부가 좋네.
와,
여기가 지금 저기 이렇게 하면은 저게 나와. 내 담을래?
대박.
아, 지금 그거구나. 썰물. 썰물 나가는 거지?
응.
여기서 여러분만의 광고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기죽기 쌉 가능 인쌉시도. 이 파면 게 나와?
나온대요. 아까 걔도 저렇고. 이거, 이거.
하면 나오니까 비싼 조개야. 바지락보단 맛있어.
이게 또 시합을 해야 하지.
그치.
<laughs> 원래 인간이라는 게. 아.
무슨 내기야? 송국수 내기야?
어, 그럴까?
아, 야, 이거 너무 세. 야. 어, 올라가다가. 그리고 바지락 주시니까 그거 아껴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오, 이거 맛조개 아니야? 소, 소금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죠, 아닌데? 아니, 형이 해봐.
마죽 아니라니까?
조개 맞는데?
맞아요, 형. 해봐, 해봐. 도망간다. 뽑아요, 뽑아요, 형. 뽑아. 뽑아.
아! 나 멋있다. 오, 바다로 들어가면 인정. 들어가! 들어가!
이 낚시하다 보면 얘도 많이 올라와.
얘 딱딱해?
지니 워커는 일 년이 다 돼가도 카메라 어색한가 보네요. 에이, 따봉이 뭐야. 완전 아저씨다.
처음 오게 된 계기가 뭐야?
경기도에 있는 섬은 싫고
음.
어.
좀 그래도 충청권은 가야 사람이 없겠지 싶어서 어. 찾아봤는데 별로 데이터가 없어.
어.
그래서 아, 이거다 싶어서 왔는데
뱀이 있긴 있나 보다. 근데.
없진 않겠죠?
이런 데에는 미쳤다고 뱀이 나오진 않지.
아, 걔도?
걔는 이런 데 있어.
오, 또 해변가가 나오네요. 그 망을 들고 조개 캐는 사람이 보이는데요.
아, 나 해루질이 지금 몰라.
해루질이 그냥 해안가 돌면서 저렇게 뭐 채취하는 행동을 해루질을 하더라고요.
어.
인터넷 연결이 불안정해 지도 보고 가겠습니다.
콩국수집이 육 번이야. 육 번 어떻게 가는데? <laughs>
십칠 번이 아니라 이십이 번 저쪽에서 왔어요.
아, 이십이 번.
네. 그럼 지금 온 만큼만 더 가면 콩국수집 나오네.
이틀 올라오면 차 가지고 와야 돼.
이틀? 네. 차 가지고 와서 이틀을 보내고 나 나쁘지 않.
차는 오전에 다 끊기나 보다, 그게?
그 전 타임에 와야 아침 일찍 오거나.
아, 아, 아,
그러니까 나 열두 시에 들어왔을 때도 차 끌고 왔을 때도 차는 한 열 시쯤 와가지고 샀어.
아. 전 타임에.
응. 특히 열두 시께 제일 인기가 많거든.
음. 형 그거 뱀 아니에요 지금? 뱀? 뱀 찌부된 거 아니에요?
야, 맞는 것 같은데? 아! 그냥 무섭네, 갑자기.
조용해져서요? 인터넷이 안 돼서?
어, 뱀 자체를 밟고 인터넷이 안 되기 시작하면서.
사실 지니 워커처럼 곤충이나 파충류에 대해서 겁이 많은 친구들은 차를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입니다. 운동 부족인지 숨이 금방 차네요.
일단 노천탕이다 혹은 소금을 말리기 위한 곳이다 둘 중 하나야 아니겠어요?
아.
노천탕 아니에요 근데?
펜션 사장님이 여기 콩국수집 괜찮다고 해서 여기 가봤습니다.
어, 팥빙수도 있다. 팥빙수 먹을래?
콩국수 먹고 팥빙수 먹어.
어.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구월 초까지 콩국수 팔았는데 시월 초 저희가 갔을 때부터 콩국수는 쉰다고 합니다. 근데 와플이나 토스트 맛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여기 처음 올 때 해안가를 달리는 느낌도 좋더니 집에 가기 전 달리는 느낌도 좋네요. 저희가 콩국수 마감해서 식사 못했다고 하니까 사장님께서 나중에 배탈 선착장 근처 백반집에 내려주셨습니다. 일 인당 만원 괜찮습니다.
어, 바람 너무 좋다.
일박 이일이 너무 짧게 느껴졌는데요. 잠시나마 사람들 떠나서 조용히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이박 삼일로 차를 가지고 꼭 오겠습니다. 왜냐고요? 벌레 무서워요.
You're like a song that I sing in the morning on a perfect holiday. You're like the warmth of the sun on my skin when clouds look gray. You're like the joy.